자, 오늘 달리기 63일차입니다. 근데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와. 날씨도 춥고 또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가 아파트 계단을 좀 달릴까 어디를 달릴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운동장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후딱 좀 달려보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1시간 넘었습니다. 1시간 넘었어. 매일 달리기 63일차. 오늘 진짜 나올까 말까 많은 고민을 했어요. 비가 오기도 하고 저녁을 좀 많이 늦게 먹어서 자꾸 핑계거리를 찾고 있다가 그래도 오늘 안 나오면은 앞에 62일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쌓아온 62일인데 무너질 순 없다 고민하다가 여기 운동장 주차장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국체전도 끝나고 장애인 체전도 끝나고 이 주차장에는 <laughs> 차가 거의 없습니다. 한 두 대? 아까 두 대 있었네. 두 대. 좋은데요. 이제 1km 뛰었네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했으면은 분명 <laughs> 다른 삶을 살고 있었겠죠. 지금 생각해보면은 옛날에도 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뭐 하기 뭐 하기 이런 걸 좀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다 중간에 포기하기는 포기했는데 군대 있을 때는 하루도 빠지지 말고 일기를 써보자. 그리고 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뭐 턱걸이 해보기 막 그래 하긴 했는데 다 보통 한 50일 60일은 다 넘어갔어요. 특히 일기 같은 경우는 꽤 길게 썼고요. 한 1년 넘게 쓰긴 썼죠. 근데 그때도 뭐 군대 휴가 나오면은 밖에 있었던 일 메모장에 막 적어놓고 복귀해서 밀린 일기 쓰고 막 그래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기서 끊겨버렸으면 안 되는데 끊어져 버렸고, 턱걸이 매일 하기 뭐 그런 것들도 한 90 며칠에서 끝나고 항상 끝까지 하는 게 없었어요. 생각해보면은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기는 아쉽죠. 그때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그냥 꾸준히 했더라면은 그래도 뭔가 얻고 있는 건 있었을 텐데. 그래서 이번 달리기도 솔직히 60 며칠은 그냥 어떤 걸 했었어도 60 며칠은 채웠을 것 같아요. 그 모두들 다 말씀하시잖아요. 중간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된다. 다 포기하니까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이거 어렵지 않은 거니까 그냥 매일 조금씩이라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달려보려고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포기만 안 하면 된다는데 뭐 포기 한번 안 해보지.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이렇게 기록을 남기다 보면은 스스로 늙어가는 모습을 찍어볼 수도 있는 거고, 뭔가 하루하루 특별한 에피소드는 조금씩은 있겠죠. 아, 이제 3.5km 지났습니다. 솔직히 안에 좀 지겹네요. 러닝머신 뛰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같은 쳇바퀴 돌고 있으니까 장소에 불평 말고 달릴 수 없음에 슬퍼하자. 오늘의 교훈입니다.
매일 달리기 63일차 오늘도 성공했습니다. 아직도 밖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달리기 전까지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정말 많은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달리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역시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 후회가 없어. 오늘도 인생의 5km 마일리지를 적립했습니다. 시간이 벌써 2시가 다 돼가네요. 오늘 매일 달리기 63일차 성공했고요. 자, 오늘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이 좋은 환경, 그리고 달릴 수 있었던 시간, 그리고 달리고자 했었던 저의 의지가 있어서 정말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하루 마무리하고 즐거운 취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이만 사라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